자, 피타고라스 정리 연습문제 풀이를 해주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는 반드시 직각삼각형일 때, 네, 직각삼각형일 때 사용하죠. 직각삼각형일 때 가장 긴 변을 C라고 하고 나머지를 AB라고 했을 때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죠. 자, 그럼 문제 1번 보겠습니다. 문제 1번 보면 얘가 지금 직각삼각형이죠. 그리고 AB 길이 구하래요. 그래서 여기 수직이니까 AB를 L이라고 하면 가장 긴 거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다. 그래서 L제곱은 3, 3은 9 더하기 2는 4, L제곱은 13. 그럼 L은 루트 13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2번. 2번은 자 봅시다. 먼저 이 직각삼각형에서 x의 값을 먼저 구할 수 있겠다. 자, 가장 긴 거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 8의 제곱 더하기 x제곱과 같다. 그러면 x제곱은 17을 제곱하면 289 빼기 88 64. 그러면 x제곱은 얼마냐? 225가 되겠죠. X제곱이 225니까 x는 15입니다. 15. 아, x값이 15구나. 그러면 여기서 또 이 직각삼각형에서 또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자, 얘가 이제 가장 길죠. 그래서 가장 긴 거 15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다. 그러면 y제곱은 225 빼기 9981, y제곱은 144. 그쵸? 그럼 y는 루트 143 대 루트 144는 12죠. 12. 그래서 y값은 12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뭐였냐면 <clears throat> 특수한 직각삼각형 세 변의 길이의 비를 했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었죠. 위에서 해볼게요. 여기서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뭐가 있었냐? 처음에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일 때 여기가 45도일 때, 그럼 얘도 45도죠. 45도, 45도, 4, 5, 4, 5, 4, 5, 사고가 났어요. 길이의 비가 어떻게 돼요? 어디에 신고해야 돼요? 112에 신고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길이의 비가 1대 1대 루트 2. 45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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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5, 4, 5, 4, 5, 4, 5, 4, 5, 4, 5, 사고가 났어요. 어디에 신고해야 돼요? 112. 그런데 그냥 이거 아니라 루트 2라는 사실. 그리고 또 하나 있었죠? 자, 여기가 60도라고 하고요. 여기 30도라고 합시다. 그럼 이게 90도가 되겠죠? 그럴 때 길이의 비가 1대 2대 루트 3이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369, 369, 369, 369, 1, 2, 루트 3. 1대 2대 루트 3.
이렇게 썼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6, 어디가 저 루트 3이냐? 2는 가장 기니까 어차피 빗변이고요. 30도일 때 3과 루트 3, 3이 똑같죠. 그래서 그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 볼게요. 얘는 일단 얘를 먼저 구하기로 봤더니 얘가 x, y 두 개 다 몰라요. 그럼 얘를 한번 봅시다. 6이 60도니까 얘도 30도죠. 3, 6, 9, 3, 6, 9, 3, 6, 9, 3, 6, 9, 1, 2, 루트 3. 근데 빗변이 10이야. 1, 2 루트 3인데 1, 2 루트 3인데 2일 때 10이야. 그럼 1일 때 얼마예요, 여기가? 6이겠죠. 그러면 1일 때 6이니까 루트 3일 때는 6 루트 3. 그래서 y 값은 바로 6 루트 3입니다. 그럼 잘 봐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30도, 여기 60도죠. 그럼 마찬가지로 369, 369, 369, 369, 1, 2 루트 3이에요. 그러면 1일 때 x고 2일 때 6 루트 3이야. 그쵸? 그럼 1일 때 x고요. 2일 때 6 루트 3이다. 이렇게 비례식 놓으면 되겠죠? 그럼 내항의 곱 2x는 6 루트 3이다. x는 얼마? 3 루트 3이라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x는 3 루트 3, y는 6 루트 3. <clears throat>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굉장히 쉬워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X, E, XY 좌표죠. XY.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할 때는 X 좌표끼리의 차이, 즉 4에서 1을 빼면 3, 그거를 제곱하고요. 그 다음 Y값끼리의 차이, 자 2에서 1을 빼면 1, 그걸 제곱해서 두 개 합친 다음 루트를 씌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3, 3은 9 더하기 1, 1은 1 하니까 얼마? 루트 10. 되게 쉽죠? X값끼리 차이를 제곱하시고요. Y값끼리 차이를 제곱해서 두 개 더해서 루트 씌워주면 된다. 그 다음 4번은 한번 볼게요. 4번은 이걸 뭐 피타고라스 써도 되는데 얘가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랬어요. 얘도 1이면 얘도 1이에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특수한 직각삼각형 길이의 비 1대 1대 루트 2라는 사실 알 수 있죠. 그럼 얘도 루트 2예요. 왜? 직각 이등변 삼각형. 똑같이 1대 1대 루트 2 하니까 얘 2가 되겠죠. 그럼 얘도 2가 되겠죠. 왜? 직각 이등변 삼각형. 그럼 똑같이 1대 1대 루트 2, 2 루트 2가 되겠죠. 그럼 얘도 2 루트 2겠죠. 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럼 또 1대 1대 루트 2 하니까 얼마? 오이는 4가 되겠죠. 오이는 4. 자, 사다리꼴 선분 BC의 길이를 구하라. 자, 얘는 어떻게 구하냐? 이렇게 한번 그어보세요, 그냥. 그으면 얘가 2가 되겠죠. 얘는 얼마가 돼요? 4가 되겠죠. 그럼 여기 X라고 합니다. 어? 요거 직각이니까 피타고라 정리 쓰면 되겠네. 자, 가장 긴 거 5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이 아까 같다. 그럼 x제곱은 5, 25 빼기 4, 4, 16. 그럼 x제곱은 9. 그럼 x는 3. X가 3이네요. 그럼 3 더하기 2는 정답 5가 되겠죠. 정말 쉽죠? <clears throat> 자, 세변 길이가 x 12, x 플러스 4일 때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되기 위한 x의 값. 자, 직각, 우리가 그 피타고라스 정리가 직각삼각형일 때 가장 긴 변의 제곱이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죠. 그럼 반대로 가장 긴 거의 제곱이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으면 무슨 삼각형이다? 직각삼각형이다. 그럼 가장 긴 걸 찾아봅시다. 12가 길어요? x 플러스 4가 길어요? X가 8보다 크다고 하기 때문에 x 플러스 4가 더 길어요. 그러면 x 플러스 가장 긴 거의 제곱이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으면 되겠죠. 그럼 이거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2, 4, 8, x 플러스 4, 4, 16은 144 더하기 x제곱이다. X제곱, x제곱 사라지고요. 8x는 얼마니? <clears throat> 120, 128이죠. 128. 그럼 x는 8 1은 8, 6, 8, 48, 16이 되겠네요. 참 쉽죠? 별거 아니죠? 오케이. 자, 7번 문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7번 문제는 뭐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3인 뭐 정사각형 모양의 공원의 대각선 방향으로 나 있다. 선분 BD의 길이를 구하라. 자, 얘도 이걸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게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근데 길이를 봐요. 3, 3 똑같죠? 어? 1대 1대 루트 2. 그럼 얼마? 3 루트 2가 되겠죠. 진짜 쉽죠? 그 다음 선분 DH 길이를 구하라. 자, 직육면체의 대각선의 길이. 자, 직육면체 대각선 길이 어떻게 하라고 그러냐면, 직육면체의 세 모서리가 A, B, C일 때 대각선 길이는 그냥 각각을 제곱한 다음 다 더해서 루트 씌워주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맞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를 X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자, 5를 제곱하고요, 6을 제곱하고요, x를 제곱해서 루트를 씌웠더니 이때 대각선 길이가 얼마다? 11이다 이 말이죠. 그럼 얘를 제곱하세요. 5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은 121 제곱했죠. 그런 다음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이제. 자, 5, 25 더하기 66, 36 더하기 x제곱은 121. X제곱은 얼마? X제곱은 얼마죠?
60인가? 60이죠, 60. 그쵸? 오케이. 60. 그럼 x는 얼마? 2루트 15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다. 쉽죠? 자, 이제 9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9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9번. 자, 9번 같은 경우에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를 한번 보세요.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반원의 넓이를 PQR이라고 했으니까 반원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이 길이를 선생님이 A라고 둘게. 여기를 B라고 할게. 모르니까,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럼 먼저 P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P의 넓이. P의 넓이. 여기다 구할까? P의 넓이 구할게요. 자, 이 길이가 A니까 우리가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R 제곱. 근데 반원이니까 2분의 1을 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R이 여기는 얼마야? 얘는 지름이 A니까 반지름은 2분의 A죠. 그러면 2분의 A를 제곱한 거 파이 곱하기 2분의 1. 즉 얘는 4분의 A제곱 파이 곱하기 2분의 1. 그럼 얘는 결국엔 8분의 A제곱 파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P는. 그 다음 Q는? Q도 해볼까요? Q도 마찬가지야. 얘는 지름이 B니까 Q의 반지름은 2분의 B라고 합시다. 그러면 2분의 B의 제곱 파이 곱하기 2분의 1이죠. 반원이니까. 그럼 얘는 4분의 B의 제곱 파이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그럼 얘는 계산하면 8분의 B의 제곱 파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됐어요? 그럼 R은 지금 지름이 10이니까 반지름은 5예요. 5. 그러면 5, 25파이에다가 반원이니까 2분의 1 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얼마야? 2분의 25파이 하면 되겠죠. 됐어요? 그런 다음 이제 다 더합니다. 먼저 P랑 Q랑 더해볼게. P 더하기 Q. P 더하기 Q 하면 8분의 A제곱 파이 더하기 8분의 B의 제곱 파이입니다. 그런데 지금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8분의 파이죠. 그럼 8분의 파이로 묶어낼게요. 파이로 묶어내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죠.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알아야 되겠다. 그쵸? 근데 뭘 하나 알 수 있냐면 잘 보세요, 위에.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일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 쓸 수가 있어요. 가장 긴 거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제곱의 합과 같다. 그럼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다? 100. 그쵸? 그럼 여기다가 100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약분하세요. 그럼 결국에는 이 값 자체가 얼마냐? 2분의 25 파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이제 P 더하기 Q가 2분의 25니까 R하고 더하면 2분의 25. 얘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그쵸? 2분의, 아예 2분의가 아니라 결국엔 정답은 25파이입니다.
정답은 25파이. 근데 여러분들 눈치 빠른 학생들은 아마 이걸 알 수 있을 거야. 보세요. P 더하기 Q가 2분의 25파이, R이 2분의 25파이. 그렇다면 여기서 이럴 때 이 P와 Q를 더하면 이 P와 Q를 더한 값이 뭐랑 똑같다는 거야? 그렇죠? R이랑 똑같다 이 말이죠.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뭘 구하란 말이야? 2R을 구하란 말과 똑같아요. 2R은 뭐예요? 그렇죠. 반지름이 5인 원의 넓이를 구하란 말과 똑같죠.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10번 갑니다. 10번. 10번. 자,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를 밑변 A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값 자체가 높이가 되겠죠. 높이 B라고 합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A, B만 알면 우리가 높이를 구할 수 있겠다. 그런데 큰 직각삼각형 한번 볼래요? 큰 직각삼각형 보면 여기가 30이고 여기 90이고 여기가 60이죠. 369, 369, 369, 369, 1, 2, 루트 3, 1, 2, 루트 3. 그죠? 1, 2, 루트 3. 그러면 2일 때 8이니까 1일 때 얼마? B는 4. 그러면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얘는 4 루트 3이 되겠죠. 선분 BC가 4 루트 3. 그쵸? 잘 봐요. 그런데 얘는 또 보니까 45도 90도니까 얘도 45도야. 그럼 얘랑 얘랑 길이가 어때요? 같죠? 그래서 얘도 4가 됩니다. 그러면 A 길이 구할 수 있겠네. A 길이는 전체 4루트 3에서 4를 뺀 거죠. 그러면 우리 이제 넓이 다 구했네. 자, 갑니다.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4루트 3 빼기 4 곱하기 높이 4 하니까 2, 4, 8루트 3 빼기 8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8로 묶어내서 그냥 루트 3 빼기 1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11번. 11번은 가장 짧은 길이, 가장 짧은 길이, 가장 짧은 길이를 구하라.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가장 짧은 길이를 구할 때 얘를 펼치세요. 그러니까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다 그리실 필요 없고요. 얘 필요한 부분만 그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H, 여기 G, 여기가 E, F, A, B. 여기가 7이고요. 얘는 4고요. 얘는 3입니다. 이때 이 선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 이 길이를 구하면 된다. 아이고, 안 나왔구나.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얘는 보니까 직각삼각형이죠. 그럼 우리가 피타고라 정리 쓸 수가 있는데 얘가 7이면 이 길이도 딱 보니까 7이야. 7, 7. 어? 길이가 똑같네. 그러면 1대 1대 루트 2. 그 정답 얼마? 7 루트 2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할 수 있겠죠? 별거 아니죠? 그 다음 이제 얘가 이제 문제인데요. 얘가 아마 좀 굉장히 좀 힘들지 않을까. 힘들다는 이유는 어려워서 그런 게 아니라 굉장히 길어서 아마 힘들 거예요. 길어서. 자, 우리가 앞부분에서도 했었는데 이거는 지금 정삼각형도 아니고 이등변 삼각형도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삼각형이에요. 이때 지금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일단 넓이 구하는 거 해볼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21 곱하기 높이가 필요합니다. 그쵸? 그쵸? 근데 높이를 몰라. 그럼 높이를 이렇게 잡습니다. 그런 다음 이 길이를 x라고 하고요. 그럼 여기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 21 빼기 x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이제 식을 세울게요. 보세요. 풀이합니다. 잘 보세요. 앞에 요 부분을 가지고 피타고라 정리를 쓸 수가 있어요. 자, 13의 제곱은 h제곱 더하기 x제곱이다. 자, 그런데 자, 보세요. 그 다음 또 두 번째 요 부분을 가지고 또 피타고라 정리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20의 제곱은 h제곱 더하기 21 빼기 x제곱이다. 아니지, 21 빼기 x <laughs> 이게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그런 다음 얘를 h제곱에 관한 식으로 바꿔볼게요. h제곱은 169 빼기 x제곱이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h제곱은 400 빼기 21 빼기 x의 제곱이다. <clears throat> 됐죠? 그런 다음 이제 얘랑 얘랑 식이 h제곱, h제곱 똑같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랑 얘랑 결과가 똑같습니다. 그러면 식을 다시 써볼게요. 자, 갑니다. 자, 169 빼기 x제곱은 400 빼기 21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다. 자, 갑니다. 그러면 이거 이항을 시켜볼게요. 자, 169 빼기 x제곱 빼기 400 더하기 21 빼기 x의 제곱 0. 그럼 얘는 전개할게요. 169 빼기 x제곱 빼기 400 더하기 전개할게요. 얘는 441 빼기 42x 더하기 x제곱은 0입니다. 근데 여기 x제곱 여기 x제곱 없어지죠. 그러면 42x는 뭐가 되냐? 42x는 계산하면 42x는 계산하니까 얘는 41. 41이니까 41, 41, 응? 41 다 하니까 0, 0, 210이죠. 210 이렇게 됩니다. 그럼 x는 얼마냐? X는 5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다 x값을 구했죠. 구한 다음 이 x값을 다시 어디다 집어넣느냐? 쑥 해서 여기다가 x는 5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뭘 할 수 있냐? 자, 갈게요. H제곱은 169 빼기 5를 제곱하니까 5, 25가 되겠죠. 그럼 h제곱은 144. H는 얼마예요? 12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높이 12 구했네? 그럼 여기다 이제 높이 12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예요? 6, 1은 6, 6, 22, 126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좀 어렵죠? <clears throat> 근데 결코 어렵지 않아. 이게 계산하는 게 좀 복잡하고 해서 그렇지, 이 앞에 있는 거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식 구하고 이거 피타고라식 쓴 다음에 h제곱에 관한 식으로 놓고 얘 두 개 똑같다라고 놓고 구하면 x값이 나옵니다. 그 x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높이를 구하고 계산하면 끝납니다. 별거 아니에요. 어려워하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조금만 쉬었다 할게요.